자, 세 실수 ABC에 대해서 자, 대괄호 ABC를 이렇게 약속을 하겠대. 약속을 해서 자, 문제에서 주어진 식을 한번 쓰자고. 자, 얘는 자, 앞에 거 제곱 보니까 앞에 거 제곱하고 뒤에 두 번째 거에서 세 번째 거를 뺀 거네. A 제곱에 B 마 C 이고 B 제곱에 C 마 A, 그 다음에 C 제곱에 A 마 B. 자, 이렇게 되네요. 자, 문자가 많고 차수가 동일할 것 같은데 일단은 전개를 좀 해봅시다. A 제곱 B 마이너스 A 제곱 C 플러스 B 제곱 C 마이너스 AB 제곱 플러스 AC 제곱 마이너스 BC 제곱에서 항은 굉장히 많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고 그 다음에 문자가 세 개인데 이럴 때는 차수가 낮은 문자에 대해 내림차순인데 차수가 다 2차니까 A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 면 내림차순 정리하니까 A제곱에 B마 C, 그 다음에 얘와 얘가 이제 A에 대한 1창. 자, 마이너스 A로 묶을게요. 걔네들은 마이너스 A로 묶으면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썼고 남는 거는 얘와 얘인데 BC로 묶읍시다. 플러스 BC로 묶으면 남는 게 B마 C. 자, 근데 얘가 인수분해가 되죠. 얘가 인수분해. 자, B제곱 마 C제곱이 인수분해 되면 B마 C, B 플 C. 자, 요렇게 쓸게요. B마 C. 그러면 이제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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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공통 부분이 생겼네. 공통 부분이 B마 C가 공통이니까 B마 C로 묶어줍시다. B마 C로 묶고 남는 거 써주면 A 제곱. 자, 그냥 이거 전개할게요. 얘가 남는데 얘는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AC. 그 다음에 자, 여기는 BC가 남죠? 자, 여기서 인수분해가 더 될까요? 자, 이건 항이 4개야. 항이 4개일 때는 완전 제곱식 찾으라 그랬지. 항이 4개인데 완전 제곱식이 있다. 있다면 자, 셋 하나 또는 이제 하나 셋으로 묶어서 결과적으로 뭔가의 제곱 빼기 제곱으로 인수분해를 하면 되고, 자, 완전 제곱식이 없다라면 적당히 둘둘 공통 부분이 생기게 묶어서 인수분해하면 됩니다. 자, 참고로 얘는 인수분해가 돼요. 하지만 인수분해하는 방법은 알려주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해보시길 바랍니다.